이게 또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저희 유튜브에서 그 초반 때 종종 이제 많이 나오시던 분인데, 네, 소재현 선수.
네.
요즘 좀 근황은 어떠신가요?
요즘 뭐 체육관 하면서 선수들도 키우고 제 운동도 하고 그리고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이제 팀팟이랑 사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제 운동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체육관이 또 굴포천역
그리고 저녁 2번 출구에 있습니다.
바로 나오죠, 그죠?
네.
되게 먼데 안 힘드신가요?
아니요. 생각보다 뭐 요즘 교통이 잘 뚫려 있어서 네, 금방금방.
진짜요? 다행입니다. 1시간 반 걸리면 이게 또 운전 체력이 솔직히 힘드니까.
아, 네. 맞아요.
다행입니다. 근데 부상은 또 얼마 전에 있으셨었는데 경기 때문에 지금 많이 나아지셨나요?
네. 네, 지금 거의 다 났고 뭐 스파링도 하고 하는데 뭐 지장 없어요.
좋습니다. 또 이게 그 명문팀 또 기존에도 옛날에도 훈련하셨겠지만은 다시 또 이렇게 훈련을 하시면서 기량적으로나 또 본인이 좀 실수했었던 것들 이런 걸 다시 돌이켜볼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은데, 그러면 복귀를 준비하시는 건지 궁금해요.
네. 아, 네. 복귀 준비하고 있죠. 다시 끌어올리는 중이라서.
이제 복귀하신다면 당연히 기존의 밴텀으로 하시는지.
밴텀 페더 다 상관없어요. 조금 급하게 오면은 한 페더. 네, 좀 길게 잡히면은 밴텀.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저희가 어찌 보면은 엄청 오래된 인연이기도 한데 또 신기하게도 하나의 꼭지점으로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얼마 전에 연결이 된 건데 참융뜰입니다.
아, 네.
<laughs> 자, 이제 영상에 유료 광고라고 뜰 것 같아요, 아마도. 여기 참융뜰 자랑 한번 해주시죠.
참융뜰 예전부터 알고 지낸 형님께서 이제 런칭한 브랜드이기도 한데 이제 홍도라지 조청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 기관지에도 좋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우리 한창
맞아요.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었잖아요. 근데
네.
다들 이제 코로나 한 번씩 걸릴 때 홍도라지가 코로나 예방에 좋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코로나 한 번 안 걸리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게 면역력 이제 아마 증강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죠. 홍도라지 조청의 사포닌 성분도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기관지에 좋아서 이제 아이들이라든가 아니면 좀 어르신들 천식 있거나 이제 좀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맞습니다. 이 거의 연구원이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laughs> 거의 직원이죠, 직원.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또 홍도라지 99, 99 홍도라지 이게 참융뜰 대표님한테 후원을 지금 받고 계신 선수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맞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아주 좋아요.
이렇게 바삭하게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오랜만에 저희 유튜브 출연해 주셨는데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네. 네, 이제 곧 있으면은 복귀 또 할 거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미션스주짓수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제 활약을 많이 할 거예요. 저희 선수들도. 그래서 저희 팀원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참융뜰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소재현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